<laughs> 온다 온다 온다. 파로마 아티스트를 향한 <laughs> 길이라고 써놨는데, 아니 파로마 쓸 겨를을 안 주는구만 얘들아. 아티스트 되고 싶다. 돌리면서 생각을 합시다. 들었으니까 올 거거든 여기. 아니 역시 올라오지. 들어가서 파로마 준비를 바로 해봐. 딴 데 갔어? 그럼 잡어. 이제 구하러 가지. 좋았어. 내가 할 일을 대신해주고 있구만. 좋아요. 일단 지금 하나 돌아가기 전에 잡혔기 때문에 하나는 무조건 빨리 돌려줘야 돼. 들어 상황 봐줍시다. 이쪽에 안 오네? 오케이, 일단 하나 돌아가 주고요. 아, 이쪽에 발전기가 없네. 저거를 제가 구합시다. 아니 1층에 발전기가 이렇게 없나? 1층에? 아우! 아씨! 그냥 꽁으로 목숨 하나 줬다. 씨. 괜찮아 괜찮아. 두 개 돌아갔으니까 다시 시작을 하면 됩니다. 살려만 줘, 살려만. 아이, thank you. 나한테 오겠다. 그렇지. 그렇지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내려! 넘어! 아우! 이게 다음에 또 나 찾아올 것 같은데. 야, 이제 내가 숨는 게 뭔지 보여줄게. 살려만 줘, 살려만. 얘들아. 알았어, 잘 숨어 다닐게. 잘 숨어 다닐게. <laughs> 저거 구하러 가는 거는 나한테는 개 미친 짓이거든, 진짜. 여기 있구나. 빨리 힐 쳐주자. 그게 나은 것 같아. 간다. 비켜! 비켜! 한 턴 뺐고요. 아씨, 한 턴 이렇게 사네. 근데 내가 안 걸렸다 뿐이지 위험해 지금. 무서워. 진짜 진짜 내가 안 걸렸다 뿐이지. 일단 오케이. 일단 두 개. 갑자기 3번 잘 버티는데? 그렇게 좀 더 버텨줘. 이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. 나는 쫄보니까, 개쫄보니까 일로 오면 바로 오면 매기는 거고. <laughs> 오지마! 안돼! 나란히 좋다. 가보자. 가자.
돌려 돌려 돌려. 온다 온다. 어어 미안해. <laughs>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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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파로마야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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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일로 들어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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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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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가자 가자 가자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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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순식간에 오기 때문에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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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간다. 아, 잡혔다. 저 사람이라 생각할까? 어, 잡혔어. 저 어떻게 구할 건데? 미친 거 아니야? 어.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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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<laughs> 온다 온다 온다. 에로마 이거지. 좋았어, 가자. <laughs> 더블 파로마 맛이 어때? 어질어질하지? 이 맛이지, 이 맛이야. 내가 구할게. 가자. 아, 2번 위험한데 내가 구해줄 수 없어. 미안하다. 열심히 해볼게. 어? 이런 변수인데? 잡았다. 저 사람을 구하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여기서 여기서 해, 여기서. <laughs> 메로마. <laughs> 안녕. <laughs> 짜증나버렸어! 짜증나버렸어! 아, 난 져도 돼. 아, 더블 파로마 재밌었다 친구야. 아, 나만 파로마 드는 줄 알았지. 아, 다른 형 어서오세요. 이 파로마가 대세가 돼야 된다니까. 다들 파로마 진짜 4파로마 진짜.